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묵상하고 하나님을 알고자 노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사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리가 사라지는 이 세대 가운데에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케 하사 우리 영뿐만 아니라 많은 영혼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광고된 대로 열왕기하 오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상고하려고 합니다. 열왕기하 오 장 육 절과 칠 절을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오 장은요, 우리가 엘리사에 관련된 말씀으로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가 엘리야의 그 능력을 다 받아가지고 이제 북이스라엘 가운데의 선지자로서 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인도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아람의 군대 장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군대 장관을 고친 거예요. 그에게는 나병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군대 장관을 고치게 됩니다. 좀 더 나아가서 나아만이 고침을 받고 그 후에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려 하는데 엘리사가 그 선물을 다 거부하죠. 그런데 그 선물을 보니까 마음이 동했던 엘리사의 종이, 그 사환이, 이 게하시라는 이 종이 쫓아가서 엘리사 몰래 그 선물을 받아왔다가 결국에는 그가 나아만이 가지고 있었던 병이 그에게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가 나아만 걸린 저주를 받게 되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들 가운데 처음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요청으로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 왕에게 서신을 쓰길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병을 고쳐주소서라고 서신을 보냅니다. 이러한 서신을 받아는 북이스라엘 왕은 칠 절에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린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려 하느냐? 아마도 저 왕이 우리나라를 틈타서 상황을 보고 우리나라를 가지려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북이스라엘 왕의 말을 들어보면 상당히 아람의 침범을, 아람이 좀 더 이렇게 뭔가 가까이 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람 왕이 서신뿐만 아니라 아무리 많은 선물과 함께 그것을 다 보냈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속임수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람 왕이 오로지 자기 나라를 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에 보게 되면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음을 알려준 이스라엘 출신 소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소녀가 어떻게 아람 땅에 있었을까요? 전에 아람 사람들이 떼로 몰려가서 말씀에서는 이 떼거지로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냥 한순간에 그냥 들이닥친 거예요. 그냥 떼로 들어가서 다 닥치는 대로 그냥 다 가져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소녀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의 요정으로 삼고 평생 그렇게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 그 소녀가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이 나라는 늘 언제나 아람으로 인해서 골치를 앓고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왕이 옷을 찢으며 걱정할 만큼 이 모습을 보면 상당히 너무나도 연약하고 참 불쌍한 처지에 놓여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전반적인 이 사건들을 통해서 한 가지 성경의 또 다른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에 암몬왕 나하스가 죽었을 때 다윗이 과거 암몬왕 나하스에게 도움받은 것에 대해 은혜 갚고자 신하들을 보낸 내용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나하스로부터 다윗이 도움을 받았다는데 어떤 도움이 있는지 우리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하튼 그 은혜를 갚고자 그 암몬왕 나하스가 죽었을 때 그의 가족들을 위로하고자 많은 선물들과 함께 서신과 함께 사신들을 보냈어요.
그러나 암몬 신하들이 다윗은 우리를 정탐하러 왔다라고 그러한 오해를 모든 사람들에게 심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보낸 사신들이 왔을 때 모든 사람들이 아주 그 적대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들을 잡아가 사신들을 붙잡아다가 수염도 밀어버리고요. 그리고 옷도 찢어서 아주 모욕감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돌려보낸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왕이 아람의 사신들을 보고 놀라서 겁을 먹었던 것처럼 똑같은 이런 두려움을 갖고, 갖게 된 것입니다. 암몬도 승승장구하는 다윗의 그 서신과 다윗의 사신들을 보면서 상당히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암몬이 자기가 보낸 사신들을 욕보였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다윗은 들었다로만 끝나는데 이 암몬 왕, 이 암몬 왕이 전쟁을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에 연약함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이 더 열을 내고 더 뭔가를 더 이렇게 전, 전쟁하려고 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용병도 사고, 그리고 아람이라는 나라가 여기서 또 등장하죠. 아람이라는 나라에게 도움을 청해서 전쟁을 벌이는데 여기서 특이한 전략을 씁니다. 전선을 두 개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앞뒤로 포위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윗의 군대 장관 이 요압이 이것을 막기 위해서 또 전략을 거기에 맞게 해서 세웁니다. 그래서 전선을 두 개로 똑같이 나누고 앞뒤를 방어하게 되고, 자기는 중간에 있으면서 앞이 뚫리면 앞을, 뒤가 뚫리면 뒤를 돕기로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가 고백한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십이 절에 너는 담대하라. 다윗의 군대장관 요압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나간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우리 편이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앞뒤로 포위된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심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을 듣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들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들리신 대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들리신 대로 똑같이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고 듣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BerlinHanbit교회 성도들은 정말 선한 말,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말, 긍정적인 말, 믿음을 선포해 줄 수 있는 말들, 말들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의 힘을 얻고 전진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자, 이런 정신을 가지고 싸우니까 지겠습니까? 승리하게 된 거예요. 근데 아람이 너무나 자기들이 패배하고 자기들이 이길 수 있었는데 진 것 같아서 억울함에 다시금 군대를 모집하고 다시금 정비해서 다시금 도전했으나 지고 맙니다. 이 아람은요, 그 이후로부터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체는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공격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다윗의 이야기를 잠깐 내려놓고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왔을 때 북이스라엘 왕은 왜 이렇게 아람을 두려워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의 그 전에, 전에 있는 그 말씀의 상황을 엘리야와 아합에 관련된 일들, 그리고 바, 엘리야가 바알과 함께 싸웠던 일들, 그리고 또 아합 왕 이전에 오므리, 그래서 오므리 아합 또 그의 아들까지 오므리 왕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었죠. 이 오므리 왕조의 그 아합 시대에 일어난 이러한 오므리 시대에 일어났던 이러한 상황들을 보게 되면 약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오므리 왕조 시대에 오므리와 아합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지난 시간에도 그들은 신앙 없이 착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가문 대대로 착한 사람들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 악한 사람들이 자기 목숨 살려고 그냥 어떻게든 이렇게 불쌍하게 보이면은 아합이나 모든 사람들은 그냥 받아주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있든 그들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했던 사람이든 뭐든 그냥 착해서 그냥 다 받아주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여인들도 다 받아들이고 그들이 강청하면은 그들을 위한 우상을 세워주고 제단도 만들어주고 하는 그러한 신앙 없는 착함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분별이, 영적 분별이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데 주변국들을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사사시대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을 인정했다가 또 떠나고 인정했다가 또 떠나고 하는 반복적인 이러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변국들을 강력하게 일으키시고 한 사람을 또 선택하실 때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합력하셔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주변국들을 더 강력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잃고 하나님을 떠나면 다른 것들이 왕성해져요. 강성해지고 왕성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주눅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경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했어요. 무조건 다 받아들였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그저, 그저 신앙 없이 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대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로 우리가 이 남은 이십삼 년도와 또 새롭게 다가오고 있는 이십사 년도에는 흔들림이 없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흔들림 없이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여러분 그거에 따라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팔 절에는 모세가 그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겐 얼굴을 보여주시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가리시겠다고 말씀, 얼굴을 숨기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키시지도 않고 은혜도 베푸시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때야 될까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경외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끊임없는 그 지키심과 은혜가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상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진리가 없는 이 세대, 마치 술 취한 사람, 술 취한 사람처럼 방황하고 흔들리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을 풍성케 하시고 진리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대 가운데에 우리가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이 나라와 민족을 옳은 길로 인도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삶과 또한 진정한 리더들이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에 충만하여야 우리 영혼도 살고 이 나라와 민족을 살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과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돌아오는 주일날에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 은혜 감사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